안녕하세요. 예쁨이 일상이 되도록 그리다성형외과 이민철 원장입니다. 오늘은 짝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. 이전에 한 영상에서는 그 짝눈의 눈 재수술에 대한 증례를 가지고 얘기를 했었는데요. 오늘은 짝눈의 눈 첫 수술 증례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우선 비대칭이라는 것에 대해서 간단히 짚고 넘어가고 싶은데요. 많은 분들이 사람의 외모가 좌우 대칭이 정확하게 맞는 게 정상이고 좌우가 다른 것은 비정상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제가 성형수술을 해오면서 수많은 사람들의 얼굴을 이렇게 관찰하는 입장에서 보면 모든 사람들이 다 비대칭이고요. 물론 이 비대칭의 정도는 개인차가 있지만 비대칭은 사람의 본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눈의 경우에 한정해서 살펴보면 눈 주변에 많은 해부학적 구성 요소들이 양쪽이 다릅니다. 우선 사람의 뼈대부터 양쪽이 좀 다른데요. 우측 골격이 더 크고 좌측 골격이 좀 작은 경우가 흔히 있고, 그래서 이 눈썹과 이 눈의 이 골격적인 위치 관계도 다르고 눈썹 위치도 다르고 돌출된 정도가 다르고 꺼진 정도가 다르고 또 눈의 위치 자체도 좀 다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몽고주름의 어떤 그 모양이나 방향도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. 이 눈두덩이의 이 두툼한 정도, 피부의 늘어진 정도, 그리고 눈 뜨는 힘, 그런 것도 조금씩 다르고 수많은 어떤 요소가 다를 수가 있는데요. 그런 것들 중에는 우리가 교정을 해서 같게 만들어 줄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같게 만들어 줄 수 없는 부분도 꽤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증명사진 찍듯이 이렇게 찰칵 찍어서 양쪽이 완벽하게 똑같이 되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고, 또 그럴 필요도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비대칭이 심하기 때문에 성형의 목적을 완벽한 대칭이 되는 것이라고 설정하게 되면 재수술을 반복하게 될 수밖에 없고, 그렇게 해도 조금씩 다를 거기 때문에 결국은 불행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. 성형의 목적을 예뻐지고 매력적으로 되는 것, 이렇게 설정을 해야지 행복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. 우리가 좋아하는 이 연예인들이나 인플루언서들도 자세히 봤을 때는 양쪽이 좀 다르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쁘고 매력적이라는 것입니다. 오늘은 눈 첫 수술 환자 증례 두 개를 가지고 왔습니다. 하나의 케이스는 눈이 대칭으로 보이진 않지만 그 내포되어 있는 비대칭이 있는 경우이고요. 다른 하나의 케이스는 겉으로 보기에도 확연하게 비대칭이 있는 케이스입니다. 첫 번째 케이스 보시겠습니다. 이쪽이 이제 우측이고요. 이쪽이 좌측인데요. 우측 눈이 약간 작아 보이지만 언뜻 보기에 달라서 이상해 보이는 상태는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연스러운 무쌍에 그럭저럭 예쁜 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러나 지금 눈보다는 좀 더 겉상으로 보이면서 눈이 더 커 보이고 싶어 해서 수술을 하기로 하였습니다. 눈만 봐서는 아주 약간의 차이가 나는 상황이지만 이 눈 주변 상황을 보게 되면 복잡한 요소가 얽혀 있습니다. 좌우 골격 차이가 꽤 큰데요. 이 좌측 눈이 좀 더 이제 돌출안에 가까운 모습이고 우측은 좀 덜 돌출한 골격입니다. 그리고 눈썹의 위치가 이 오른쪽이 비해서 왼쪽이 좀 더 이 눈썹과 눈의 거리가 좀 멀고요. 그리고 눈 뜨는 힘은 거의 비슷하거나 이제 오히려 좌측이 약간 더 커 보이지만 눈 뜨는 힘 자체는 오히려 좌측이 약간 약한 모습입니다. 이런 상황에서 이 양쪽을 같은 이 높이의 쌍꺼풀을 잡고 비절개로 수술하게 되면 이 차이가 확 커져 보이기 쉽기 때문에 그래서 절개 쌍꺼풀 눈매 교정 지방 내리기 수술을 하기로 하였습니다. 수술 계획은 좌우를 거의 똑같은 높이의 쌍꺼풀을 잡되 아주 미세하게 우측을 두껍게 잡았고요. 여분의 피부는 이 우측을 좀 더 제거를 하였고, 골격 구조상의 차이를 고려해서 우측은 오히려 지방을 좀 제거를 하고 좌측은 좀 지방을 최대한 잘 내려주게 하는 식으로 했습니다. 눈매 교정은 우측보다도 좌측을 좀 더 세게 하는 식으로 했고요. 왜냐하면 이 좌측 눈은 쌍꺼풀이 살짝 두꺼워지면 확 졸려 보이기 쉬운 그런 쪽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이 수술 후 이제 2개월 차 모습을 보시면 눈이 속상에서 겉상으로 더 잘 커졌고 잠복기는 다소 있기 때문에 추후 좀 더 자연스러워질 것입니다. 이렇게 수많은 변수를 조정을 해서 수술을 했지만 이 양쪽에 차이가 좀 있고요. 이런 본질적인 차이는 어쩔 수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어쨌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예쁜 눈이 되었고 지금 아마 행복하게 잘 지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 케이스 보시겠습니다. 두 번째 케이스는 수술 전 비대칭이 확연해 보이는 경우인데요. 수술 전 사진을 보시면 이 눈 자체의 위치가 좀 확연하게 다른 느낌이 나고 이 몽고주름의 방향도 좀 다르고 눈과 눈썹의 거리도 꽤 많이 차이가 나고요. 안구 골격도 다르고 이런 요소 요소들이 다 차이가 나지만 이 눈이 많이 차이 나 보이는 가장 큰 원인은 우측은 좀 느슨하게나마 이런 하나의 주름이 있고 좌측은 이렇게 주름들이 명확하게 없이 여러 주름으로 접히려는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검은 눈동자의 노출 정도가 좀 다르고요. 그래서 그냥 언뜻 봐도 차이가 많이 나는 이렇게 보이는 상황입니다. 이렇게 좌우 눈 다 이렇게 늘어져 좀 답답해 보이고 명확한 주름이 없는 상태였기 때문에 눈이 좀 또렷하고 커 보이기 위해서 절개 쌍꺼풀 눈매 교정 앞트임 수술 하기로 하였습니다. 수술 계획은 앞서 말씀드린 여러 상황들을 잘 분석을 해서 좌우 변수를 잘 조절해서 했는데요. 간략히 말씀드리면 눈매 교정은 이쪽 좌측을 좀 더 세게 하고 여분의 피부는 우측을 좀 더 제거하고 지방 내리기는 좌측을 좀 더 신경 써서 잘 해주고 트임은 미세하게 우측을 좀 더 해주는 식으로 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2개월 후에 사진을 보시면 좌우 눈 모두 또렷해 보이고 눈이 훨씬 커 보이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좌우 차이가 많이 줄어든 모습입니다. 사실 보기에 괜찮은 정도의 대칭이지만 또 구석구석 이렇게 보게 되면 조금씩 다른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잠복기가 빠지고 하면서 이분은 훨씬 더 이제 예쁜 모습이 될 것이고 이 정도의 대칭이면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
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를 가지고 짝눈의 눈 첫 수술에 대한 얘기를 해봤는데요. 오늘 말씀드릴 것을 세 가지로 딱 간단하게 줄여서 이제 정리를 하면, 비대칭은 사람의 본질이고 비대칭이 비정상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비대칭이 정상이라는 것입니다. 두 번째, 우리는 예뻐지기 위해서 이 성형수술을 하는 것이지 완벽한 대칭이 되기 위해서 성형수술을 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. 세 번째로는 이렇게 우리가 요소 요소의 비대칭을 안고 있기 때문에 수술 후 비대칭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다양한 변수들을 신경 써서 잘 조절해서 수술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오늘은 짝눈의 눈 첫 수술에 대해서 얘기해 보았는데요. 현재의 비대칭을 좀 더 개선하고 싶거나 좀 더 매력적인 눈이 되고 싶은 분은 그리다 성형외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. 이상 그리다성형외과 이민철 원장이었습니다.